과거와 현재를 <laughs> 오고 가는 1인 2역 연기와 독립을 위해서 청춘을 바치는 투사 연기까지.
예, 예. 박정민 씨 담을 수 있도록 잠시만 서서 네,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하트. 자, 왼쪽 V, 하트 대신 V. 가운데도 한번 부탁드리고요. 예. 자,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
오른쪽도 한번. 네.
지난 청룡 영화
뭐 <laughs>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.
예뻐서 예쁘게 본 것뿐입니다.
아, 제가 예뻐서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. 보기만 해도 너무 예뻐요.
네.
아니 이제 두 개 부문 후보에 오르셨는데 본인 개인적으로는 어느 쪽 수상 가능성이 조금 더 뭐 조금이라도 높다고 생각을 하실까요?
<laughs> 잘 모르겠는데요. 그 뭐 사실 큰 기대를 안 하고 왔습니다.
예.
네.
그래도 무려 두 개 부문에 노미네가 되셨는데 기대를 그래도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?
네.
수상 소감을 그러면 준비를
둘 다 예?
수상 소감 자체를 준비를 안 하셨나요?
정말로 준비를 안 해왔습니다. 예.
이러면 안 되는데 만약에 그러면 두 개 상을 동시에 받게 된다면 어떻게 수상 소감을 전해 주실까요?
왜요? 네네.
만약에 받았다고 지금 생각하고.
뭐 작품이 다르니까 예, 작품마다 감사한 분들을 나눠 가지고 예, 그렇게 인사를 하고요.
네, 네, 예.
어? 조연상만 받으면 어떡하죠? 그러면 예, 예,
조연상만 받아도 엄청난 영광인데, 네, 죄송해요. <laughs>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잘 들었습니다.
자.